엑스알피를 사용하는 팔 대 은행, 거래 규모 칠조 달러. 대박이죠, 형님들. 칠조 달러. 주요 금융기관이 엑스알피 기반 솔루션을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이야기를 했죠, 형님들. 특정 거래에 엑스알피를 사용해 여덟 개의 글로벌 은행이 있으며 이를 연간 총 거래량이 칠조 달러를 넘었다. 여기에 들어간 은행들이 대박이죠. 신한은행, 우리은행, 예, 엑스알피 얘기하는 겁니다. 글로벌 뱅킹 시스템 통합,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일조 팔천억 달러, 그쵸? 에스비아이 홀딩스, 산탄데르 은행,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스탠다드 차타드, 피엔씨 이런 데가 특정 용도로 엑스알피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처럼 큰 거래량에 대한 노출이 예, 커뮤니티를 들뜨게 만들고 있다. 그래서 그림으로 나오면 엑스알피 투자하면 사람들이 다 그렇죠, 형님들. 처음에 예, 사고 나니까 예, 미친 듯이 떨어지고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올라가는, 아주 좋습니다. 요거죠, 형님들. 요 그림 엄청납니다, 형님들. 은행들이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빼박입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겠지. 될 예정입니다. 아니에요, 형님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 제휴 끝났고 연간 거래량이 칠조 달러. 근데 여기 파생 상품하고 뭐하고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예, 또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뭐라고 그랬어요, 형님들? 엑스알피를 내부적으로 사용한다고 그랬죠. 스탠다드 차타는 초창기 투자자고 에이치에스비씨 마찬가지, 영국계 은행들. 미국 연방주택금융청 에프에이치에프에이는 어, 비트코인을 주택담보대출 담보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하고 집 개념이 같아졌어요, 형님들. 주택과 동등한 자산으로. 저는 예상하기를 어떻게 썼어요, 형님들? 비트코인이 한 오억 넘어가는 시점에 집과 같은 동등한 자산으로 보면 될 거다 얘기했는데 훨씬 빨리 온 거죠. 훨씬 빨리. 이번 상승장쯤에도 한 이 기사가 나올지 않을까 싶었는데 나올 거라는 거 알고 있었지만 상당히 일찍 나왔다. 그거 아시고 계시고 다 얘기했던 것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 사, 오 년 전에 이야기했던 것들. 그래서 엑스알피가 우리의 미래라는 거죠, 형님들. 엑스알피 만 달러. 이야기 나오는 게 엑스알피 채택 확대는 엑스알피 레저 사용 증가로 당연히 이어지죠, 형님들. 시가총액이 엑스알피가 상승할 수밖에 없고 장기적으로는 엑스알피 가격이 백이십사 달러 정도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십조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 도입은 이론적으로 자산 가치를 백이십사 달러, 거의 한 이십만 원 되는 겁니다. 엑스알피 개당 이십만 원. 제가 얘기한 거 아니고 예, 또 흥분하지 마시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조 달러 이상이 은행들을 통해 유입되는 상황에서 엑스알피는 금강 한가운데 있으며, 이러한 기관들 내에서 엑스알피 영향력이 커짐에 따라 엑스알피 거래량이 당연히 증대되죠, 형님들. 그래서 형님들 누나들 기억하실 건 뭐다? 아, 엑스알피는 이십만 원이다. 은행 지금 여기 있는 거 몇 군데 되지도 않는데 팔 대 은행 했는데 이십만 원이다. 근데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은행 뭐 있어요, 형님들? 아, 일본 은행이죠. 에스비아이. 이천이십오 년에 팔십 퍼센트 은행들이 어, 전부 다 쓸 거다. 금융의 일본. 일본 금융 시스템 전체가 하루에 처리되는 금융 자금 규모가 일조 육천억에서 일조 칠천억 원 정도 된대요. 하루에만. 자, 일본 공식 문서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형님들. 아, 히든 로드 얘기 들었었죠, 형님들. 이게 엄청나고 그랬죠, 형님들. 일본이 하루에 이조 달러가 안 되는데 이게 뭐라고 했어요, 형님들? 히든 로드 매일 십일조 달러 이상의 미국 국채를 처리를 청산하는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다. 그쵸, 형님들? 히든 로드가 그렇게 큰 거예요, 형님들. 엄청납니다. 이게 파생 상품 쪽으로 넘어가면 이 시장이 규모가 상상을 초월해. 이거 옛날에 보여드렸던 건데 사, 오 년 전에 보여드렸나? 글로벌 총재산, 당좌예금, 보통예금. 보십니까? 암호화폐가 요겁니다. 암호화폐. 억만장자 재산. 그 여기서 끝이 아니죠, 형님들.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여기가 파생상품이야. 여기가 뭐야? 암호화폐. 이렇게 내려가는 거거든, 형님들. 그래서 내려오면 뭐다? 이게 파생상품. 히든 로드 규모가 뭐 국가에서 처리하는 것보다 뭐 더 큰 것처럼 이 파생상품은 천문학적입니다, 형님들. 그래서 히든 로드가 엄청나다는 거 계산을 해봤어. 그러면 아 이제 뭐 이쪽 이 나라 저 나라 다 쓰니까 지이십이 국가 전체가 하루에 처리하는 외환 거래량, 그래서 지투의 두 배로 다 가정하니까 하루에 일일 거래량이 삼십조 달러가 되더라고. 삼십조 달러. 삼십조 달러 되면 어떻게 된다, 형님들? 엑스알피가 천 불이 넘어갑니다. 천 불이 넘어가요, 형님들. 백오십만이 넘어간다는 거. 그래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영화 스니커즈 언급, 연방준비제도 이체 노트에 아, 나왔었죠, 형님들. 엑스알피 요거 보여드렸죠, 형님들. 예, 연방준비제도 여기 나왔던 거. 예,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 스니커즈 영화에 나왔다는 거죠, 형님들. 만 달러 또는 십만 달러 엑스알피와 연방준비제도의 종말. 그래서 연방준비제도가 지금 연준이 계속 약해지고, 그리고 지금 연준 뭐 폐쇄, 법안 발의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형님들? 그래서 엑스알피가 새로운 연준이다. 그때 화이트하우스에 다 모였던 인원이 디지털 연준의 출범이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 드렸는데 그 중심에 뭐다? 엑스알피가 있다는 거죠, 형님들. 그래서 엑스알피가 만 달러 또는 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뭐 거의 지금 뭐 비트코인 가격 아닙니까, 형님들?
그래서 엑스알피 일만 달러라는 초기 추정치는 지나치게 보수적이다. 뭐예요, 형님들? 엑스알피 일만 달러는 개나 줘버려라. 어, 일만 달러 갖고는 택도 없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삼월 육일 게시물에서 어, 레미는 토마스 메시 하원 의원이 연방준비제도를 폐지하는 법안을 재발의했다는 웨일 인사이더 트윗을 공유를 했습니다. 지금 레미의 이러한 정치적 움직임은 소위 판타스틱 포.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는 코인이 엑스알피, 스텔라, 엑스디씨, 헤데라, 이렇게 엑스디씨, 헤데라 이 네 개 코인이 뭐 중요하다는 뭐 이런 이야기 형제들. 헤데라 같은 경우도 요것도 조금 지났고 엑스디씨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엑스디씨 얘도 솔라나 맨키로 좀 지났어. 헤데라 뭐, 뭐 나쁘다고는 볼 수 없는데 조금 느낌이 갔던 요런 거 있어 형제들. 엑스디씨까지는 괜찮다. 무역에 쓰는 코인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엑스디씨. 그래서 요거는 오픈 게시판 통해 갖고 요거는 예, 코인 특성이나 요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의 엑스알피 급등세 예측 이렇게 해갖고 구십오 퍼센트 되면 끝까지 안 가고 위로 올라가든지 예, 꺼지든지 뭐 이런다는 거지 형님들. 어, 다 왔다는 거지. 근데 계속 얘기하지만 만 달러도 그냥 개나 줘버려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만 달러 하고 지금 연준 제낀다고 그러고 있는데 이글액입니다. 예, 강력한 상승, 보수적으로 어, 십일 달러, 그리고 그냥 대충 봤었을 때 십칠 불, 좀 많이 가면 이번에 사십이 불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죠, 형님들. 이번에 오르면 어, 요까지가 이십칠 불까지 오른다는 겁니다, 형님들. 어, 뭐 재밌는 구간이지 뭐. 오를 일만 남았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시가총액이 같다면 일 엑스알피의 가치는 얼마가 될까요? 라고. 지금 만약에 엑스알피가 비트코인 시총과 같다면 그때는 삼십육 달러가 된다고 합니다. 현재 엑스알피가 이 점 일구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시나리오에서 천오백 퍼센트 상승하면 예, 삼십육 달러가 된다는 거죠. 삼십육 달러. 일 엑스알피가 삼십오 달러가 되면 시가총액은 비트코인과 같아집니다. 비트코인을 능가하는 최초의 코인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건 빼고 형님들, 스테이블 코인은 빼고 요거의 엑스알피라는 거 예, 엄청납니다. 형님들 누나들 기억하실 거는 어, 만 달러는 개나 줘버려라 엑스알피. 리플, 스텔라, 루멘, 엑스, 아, 신핀, 예, 엑스디씨, 신핀입니다. 신핀, 헤데라 네 가지 코인 모두 어, 엑스알피, 아, 스텔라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코인 생태계를 보면 많은 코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모든 코인을 보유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따라서 핵심되는 코인 몇 가지, 메인 코인 몇 가지 주력하는 게 가장 큰 효과를 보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형님들.
그래서 형님 누나들 지금 잘 투자하시고 있다는 그거 기억하시고, 엑스알피 예, 미친 듯이 투자하는 이런 모습 보고 있습니다. 아, 형님들 누나들은 지금 칠 년 만에 찾아온 가장 큰 상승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핵심 코인 도리나티 코인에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형님들 누나들께 드리고 싶은 이 이야기는 이천이십오 년 엑스알피 삼십삼 달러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